자, 바로 직전에 제가 아홉 개 이야기했었지 않습니까? 그거는 빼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면접을 볼 때 추가로 확인해야 될 열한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그 실제로 일을 해보지 않았으면 백 퍼센트 어디가 좋고 어디가 나쁘고는 사실 알 수가 없다는 걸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김 씨한테는 별로 안 좋은 곳이 그 최 씨가 가면 좋을 수도 있어요. 전부 다 사람 관계이기 때문에 본인 노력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먼저 면접 보기 전에 상가 중개 전문 부동산이 운영되는 방식을 알고 면접을 보러 가셔야 됩니다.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소장도 직원들과 함께 열심히 영업을 같이 뛰는 곳이 있습니다. 동일한 업무를 맡고 있는 거예요, 직원들하고. 두 번째는 소장도 활동을 하긴 하는데 같은 사무실에서 같이 활동을 하긴 하는데 근데 상대적으로 직원들과는 좀 다른 업무를 하거나 같은 업무를 하지만 소장은 사실상 현장 영업을 거의 안 하는 곳입니다. 첫 번째 형태는 워낙에 뭐 일반적이니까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형태는 두 번째 형태인데, 사무실에 계약을 잘하는 직원이 한 명 이상 있어서 사무실의 실질적인 주 수입 분야, 뭐 예를 들어서 번화가 상가 전문이면 임대 파트가 있을 겁니다. 그 파트 운용을 전적으로 그 사람한테 맡기고 소장은 매매나 아예 전혀 생뚱맞은 분야를 맡느라고 사무실의 실질적인 운영을 뭐 직원 교육이나 채용 뭐 이런 것들을 오른팔한테 맡기고 계약서에 도장 찍을 때만 신경 쓰는 형태입니다. 아니면 소장이 사무실 경영을 너무 잘해서 직원들이 일을 다들 평이하게 다 잘하고 있어서 굳이 소장이 자기 계약에 신경을 안 써도 직원들 계약으로 들어오는 도장값만 받아도 수입이 유지가 되는 곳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대표적입니다. 어쨌든 중개업소 입장에서는 최대한 계약이 잘 일어나는 방향으로 직원을 뽑습니다. 왜 소장이 아닌 중개업소라고 말을 했냐면, 부동산은요, 처음에는 소장 혼자 운영하지만 나중에 자리를 잡게 되면 관리자들의 의견도 함께 수렴해서 운영이 되는 형태로 바뀝니다. 그러면 면접 볼 때 뭘 확인을 해야 될까요? 제가 앞에서 이야기한 거는 전부 다 생략을 하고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수당 체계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면접을 보고 왔다. 근데 수당 체계도 모르고 있는 사람을 제법 많이 봤습니다. 상가만 전문으로 하는 부동산은 거진 기본급이 없어요. 보통은 총 수수료에서 그 몇 대 몇으로 나누거든요. 오 대 오는 거의 없고 칠 대 삼이 가장 흔하고 팔 대 이도 있긴 한데 보통은 칠 대 삼으로 시작해서 경력이나 건수가 어느 정도 쌓이면 팔 대 이로 바꿔주는 식입니다. 여기서 칠이나 팔은 직원입니다. 즉 팔 대 이는 경력직을 대상으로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일 차이가 뭐 얼마나 나겠냐 이렇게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수수료 천이라고 하면 백 차이입니다. 이게 한 건이라서 하는 말이지 일 년치가 쌓이면 어마어마해요. 만약에 칠 대 삼이 한 개인 곳에 들어갔다. 직원들은 초보 시절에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본인의 실력이 시간이 지날수록 어차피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됩니다.
지금까지 일하면서 모아놓은 매물들을 다 버리고 이 수당 일 차이 때문에 옮겨야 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앞에 영상에서 최대한 경험이 적을 때, 내 매물이 적게 쌓였을 때 오래 정착할 수 있는 부동산을 최대한 찾아서 들어가시라고 한 겁니다. 물론 뭐 계약을 잘하는 사람이 이직을 하겠다고 하면 그 부동산 입장에서는 놓치기 아까운 인재라면 소장이 수당 체계를 특별히 원칙을 좀 비껴나가더라도 특별히 변경해 주기도 하는데, 애매한 실력이다 그러면 아, 수당 체계 변경은 어렵고 안 되겠다, 있으려면 있고 가려면 가라, 이렇게 씨알이 안 먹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거절당했는데 다시 일하기는 서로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기본급이 일부 좀 깔려있고 비율은 한 이십, 삼십 퍼센트로 낮게 책정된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정해진 경우라 해도 나중에 본인 실력에 따라서 충분히 협의를 통해서 조정이 가능해요. 상가 파트에도 완전 백 퍼센트 기본급을 받고 일하는 사람들도 간혹 있어요. 근데 별로 없습니다. 전산 작업이나 광고 업무, 비서처럼 뭐 소장을 따라다니면서 서포트 한다던가 서류 준비를 한다던가 거래하고 나면 신고 업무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그런 좀 행정적인 업무를 처리하는 일을 합니다. 실제로 번화가에서 완전히 백 퍼센트 기본급을 받고 일하고 있는 그 직원을 본 적이 있거든요. 소속 공인중개사인데 경력에 비해서 상가 시장을 잘 몰라요. 그동안 서류만 처리했기 때문에 비슷한 경력의 중개인이 자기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벌고 또 잘 알고 계약을 척척 쳐내는 걸 보면 슬럼프 겪습니다. 고민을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두 번째는 수당에 세금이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참고로 오 대 오니 뭐 칠 대 삼이니 할 때 중개업소가 만약에 일반 과세자다 그러면 총 수수료에서 먼저 부가세 십 퍼센트를 먼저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에서 몇 대 몇 이렇게 정해진 비율대로 나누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물론 일반 과세자라고 해도 대표자의 그 노하우에 따라서 수수료는 무조건 현금으로 받고 매출을 누락시키는 곳도 있어요. 이때는 부가세를 안 빼고 나눠주기도 합니다. 중개업소에서 제시하는 그 수당 비율이 부가세 십 퍼센트 부분을 선취하는 조건으로 말하는 건지 그걸 떼지 않는 조건인지를 필수로 확인하셔야 돼요. 참고로 그 상가 전문 부동산이 간이과세자다, 그래서 십 퍼센트를 떼지 않는 곳이다 그러면 신생부동산이 아닌 이상은 계약 성과가 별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력자라면 몰라도 초보가 들어가서 배우기에는 아무래도 매출이 잘 나오는 부동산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물론 다른 부동산에 에이스로 있다가 이렇게 차린 거다 그러면 그 밑에 있으면 좋아요. 참고로 수수료를 받으면 부가세 십 퍼센트를 제일 먼저 떼고 그 다음에 상가 파트 직원은 대부분 프리랜서거든요. 그래서 돈을 지급할 때 사업소득을 원천 징수합니다. 삼 점 삼 퍼센트를 떼고 지급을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삼 점 삼 퍼센트는 소득세거든요. 직원들은 그 삼 점 삼 퍼센트만 세금으로 내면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어차피 이게 전부 다 사업소득이다 보니까 직원들이 받는 것도 다 사업소득에 해당되거든요. 자기가 작년에 일 년 동안 벌어들인 수입에 맞게 종합소득세를 추가로 내거나 환급을 받게 됩니다. 당연히 직원이 번 소득이니까 직원이 내야 되는 세금이에요. 만약에 소장이 직원 소득을 신고하지 않으면 직원이 내야 될 소득세까지 소장 소득과 합해져서 세금 폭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공부할 때 보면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사무실 함부로 빌려주지 말라는 말이 있거든요. 왜 이런 소리를 하냐면 현장에는 부동산에 소속되지 않고 무등록자로 방랑자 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 가까운 그 지인 중에도 있거든요. 그분도 약간 지금 그렇게 활동하고 계세요. 순진한 초보 사장님 혼자 일하고 있는 부동산에 접근해서 지금 내가 뭐 큰 건 하나 갖고 있는데 여기서 계약서 좀 쓰자, 도장만 찍어주면 뭐 수수료 이십 퍼센트를 떼주겠다, 어, 이런 식으로 그 이십 퍼센트가 몇백에서 몇천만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본인이 알고 있으면 서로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모르고 응하니까 피해를 보는 경우가 있어요. 소장이 일부러 안 떼는 곳도 있긴 한데 소장이 몰라서 안 떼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면접 볼 때 꼼꼼하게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진짜 노리고 하는 사람들은 증거도 안 남겨요. 세 번째, 대표자나 실세의 느낌을 보셔야 됩니다. 면접 볼 때. 제가 그 앞에서 왜 부동산 운영 형태를 보라고 했냐면 보통은 소장과 면접을 보게 되거든요. 소장이 전혀 다른 업무를 하느라고 신입을 못 챙겨주는 환경이다. 그러면 입사하게 되면 그 부동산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실세가 이끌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른팔. 입사하게 되면 당연히 그 실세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게 돼요. 기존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장이 아닌 실세가 분위기를 리드하는 곳이 실제로 많습니다. 이 사람들이 신입 교육을 시켜주는 곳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어떤 곳은 오른팔이 그만두면 그 뒤에 들어온 신입들 전부 다 그만두는 경우도 있어요. 아무튼 처음 들어가면 이 사람들과 제일 많이 부대끼게 됩니다. 그래서 신입 교육은 누가 시켜주는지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 사람들하고 충분히 대화를 나눠서 마음에 들면 대체로 그 분위기가 사무실 분위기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면접은 내를 소개하고자 하는 목적도 있지만 내한테 이득이 되는 곳이 맞는지 그걸 확인하는 목적도 있어요. 이쪽 업계가 이직률이 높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지나치게 이상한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 나이나 성별, 뭐 자격증 유무 이런 거 다 불문하고 대부분 채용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내한테 이득이 되는지 그걸 우선 확인하시는 게 먼저입니다. 네 번째, 허심탄회하게 상담을 하세요. 제 개인적으로 채용할 때 제일 답답했던 게, 저 같은 경우는 오래 지켜봐온 사람이 아니라면 경력자는 무조건 배제하고 완전히 초보만 고집하는 타입이거든요. 제 스승도 그랬습니다. 면접을 볼 때 일 배우려는 의지가 강한 사람인지, 그리고 두 번째로 약속을 잘 지키는지 이걸 테스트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면접 볼 때 최대한 솔직하게 현실을 말해주는 편이었어요. 왜냐하면 오래 같이 일할 거니까. 근데 솔직하게 말해주면 대부분은 겉으로는 알겠다, 아, 알겠습니다, 내일이나 내일 모레부터 출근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미안하다고 문자하거나 안 나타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면 정말 이상한 데 들어가 있는 걸 많이 봤어요. 자기가 현재 불안해하고 있는 부분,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면접 볼 때 담당자한테 질문을 최대한 솔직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우고자 하는 열망이 강한 사람이다. 그러면 정말 일을 잘 가르쳐 주는지 거기에 대해서 불안함을 솔직하게 터놓고 상담하듯이 물어보는 게 좋습니다.
생초보자들은 자격증을 갖고 있든 안 갖고 있든 소비자의 마인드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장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요. 분위기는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다시피 면접 볼 때 대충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본인이 갖고자 하는 걸 그 부동산에서 줄 수 있는지 여부는 직접 물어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면접 때 물어보지 않으면 들어가서 며칠이든 몇 주든 몇 달이든 버티면서 파악을 하셔야 돼요. 이 얼마나 시간 아까운 겁니까? 면접 볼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진심으로 나는 걱정스럽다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 경험상 대부분은 신입 교육 방식을 설명해 준다거나 아니면 원래 교육에서 없었다 하더라도 포함시켜서 가르쳐 주겠다 이렇게 확답을 받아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신입으로 들어가시면 특별히 인간적으로 신경 써주는 게 있습니다. 자기 속내를 드러내고 물어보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상가 전문 부동산에서 신입을 채용할 때는 그 사람이 꼭 필요해서 절실해서 채용하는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 갑자기 대량으로 이탈한 경우가 아니다. 그러면 부동산 입장에서는 별로 급하지 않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혹시 스파이는 아닌지 여기에 대해서 걱정을 하기도 합니다. 부동산은. 이런 분위기에서 면접자가 속내를 다 드러내고 허심탄회하게 상담을 하면 부동산 입장에서도 안심할 수 있고 부동산에서 안심해야 더 잘 가르쳐줍니다. 다섯 번째, 더 좋은 부동산이 발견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미 출근하겠다고 약속한 부동산이 있는데 쭉 면접을 보다 보니까 더 좋은 것을 발견했다. 그러면 반드시 원래 출근하기로 했던 부동산 담당자한테 미안하다, 개인 사정이 생겼다 이렇게 알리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 하지 않고 잠수 탑니다. 솔직히 말해줘도 크게 상관없는데도 이게 무시하는 건지 무서워서 그런 건지 그냥 잠수 타세요. 대부분 안 하는 행동이다 보니까 오히려 솔직하고 예의 바르다 이렇게 놓쳐서 아깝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일을 하다 보면 돌고 돌다가 이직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 부동산에. 아무리 상가시장이 공동중개를 잘 안 한다고 해도 아예 안 하는 건 아니거든요. 공동작업을 할 수도 있고 어쩌다 보니까 친해져가지고 사소한 정보를 공유하게 될 수도 있어요. 안 친하더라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소장님은 딱 한 번 본 면접자의 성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면접 본 후에도 거의 몇 개월 동안 연락을 틈틈이 했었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까 저랑 같이 일했던 사람이라서 공감이 많이 됐습니다. 초보 시절에 매너 없는 그 사소한 행동 하나로 나중에 손해보게 될 수도 있어요. 굳이 상대는 아무 생각이 없어도 본인 스스로 예전에 한 짓 때문에, 예전에 그 예의 없는 행동 때문에 찔려가지고 괜히 그 부동산을 피해서 다니기도 하고, 그 사람이랑 마주치면 괜히 미안해서 모르는 척하고 쌩까고, 이렇게 안 하려면 면접 볼 때 예의를 지키는 게 좋습니다. 첫인상은 정말 오래 가거든요. 상가파트 직원은 A 상권에서 주로 활동했다 보니까 물건도 뭐 거기 위주로 갖고 있고, 이직을 하거나 개업을 한다고 해도 그 상권에서 또 주로 활동을 하시거든요. 그동안 모은 물건이 아깝기 때문이기도 하고, 이직이나 개업을 하게 되면 자기가 확보하고 있던 물건뿐만이 아니라 사무실에 접수된 매물 같은 뭐 그 상권에 대해서도 잘 알게 됩니다. 그 모든 걸 다 갖다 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상권에서 다시 시작할 사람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작은 상권에서 일하다가 뭐 더 큰 상권으로 옮겨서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기는 한데, 보통은 거기서 돌고 도니까 서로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상가 파트 부동산끼리는 서로 적이라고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적이라기보다는 그냥 경쟁자일 뿐입니다. 정치인들이 보면 티비 토론에서 서로 막 비난하고 헐뜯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뒤에서는 형님 동생 하면서 웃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같은 사무실 사람이니까 속을 다 까놓고 터놓는 것 뿐이지 나중에 경쟁자가 손 내밀었을 때 이득이 된다 싶으면 손을 잡는 그런 관계입니다. 상가는 적을 절대 만드시면 안 됩니다. 자, 여섯 번째, 부동산의 내부 구조를 확인하셔야 돼요. 내부 구조만 봐도 그 사람의 실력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상가 파트는 사무실 내부 구조도 중요합니다. 만약에 면접을 본 상가 전문 부동산이 통짜로 상담실이 따로 마련돼 있지 않으면, 그런 형태라면 이런 곳은 사실상 상가 중개를 하는데 맞지 않습니다. 상가 파트는 계약 테이블에 와서 클로징이 되는 경우도 더러 있어요. 만약에 상담실에 있으면 손님을 서로 분리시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칙 중개가 가능합니다. 제가 카페에 올린 안내법 두 번째 강의 있지 않습니까? 그 강의를 들은 분들이면 상가 중개인한테 있어서 전략이 제한된다는 게 얼마나 큰 페널티인지 그걸 아실 거예요. 전략 한 가지를 쓸 수 있고 없고 여기에 따라서 계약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상가 전문 부동산인데 상담실이 없는 구조다. 그러면 사실상 변칙을 모른다는 이야기입니다. 일 인 부동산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일 인 부동산을 사 층에서, 엘리베이터 없는 사 층에서 운영했지만 상담실이 있는 구조였습니다. 대부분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두 명 이상이 정석이에요. 상가 전문 사무실은. 사무실 구조도 그렇지만 사람 한 명 더 있으면 그만큼 사용할 수 있는 전략이 더 많아지거든요. 정 직원을 뽑기 싫다 그러면 친한 상가 전문 소장이라도 있어서 용병처럼 업무 지원이 가능해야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너무 길어지니까 다음번에 이야기하기로 하고, 어쨌든 사람 수가 많은 부동산이 대부분인데 제일 일하기 좋은 구조는 상담실이 두 개 이상인 곳입니다. 누군가 상담실 하나를 쓰고 있으면 다른 상담실에서 상담이 가능하기 때문에 집중력이 흩어지지 않아요. 사람 숫자가 열 명 정도인데 상담실 한 개만 있는 부동산은 뭐 그래도 문제가 없는 경우도 많지만 만약에 상담이 겹치면 곤란하거든요. 근데 상담실 두 개 이상 있는 곳은 저는 사실 별로 못 봤습니다. 상담실이 없는데 내가 상담하고 있는데 손님이 갑자기 왔어요. 그러면 대기 장소가 없기 때문에 정말 난감해집니다. 보통 주거용을 주로 다뤘던 사람들이 상담실을 생각을 못 하시거든요. 상가 전문이 아니라서 상담실의 중요성을 모르시는 거예요. 상담실이 없으면 손님을 문 밖에 기다리게 하거나 손님이 내 상담을 구경하고 있는 꼴이 됩니다. 먼저 온 손님도 난감하고 중개인도 난감하고 뭣도 모르고 뒤에 온 손님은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뭐고 여기는 무슨 상담실도 없네, 이런 생각에 벌써부터 마이너스 되는 상황입니다. 방 하나 만드는 가격점이야 뭐 한 건으로 뽑을 수가 있거든요. 상가 전문 출신이면 당연히 상담실의 중요성을 알고 있어요. 근데 초보자들은 취직을 하실 때 사무실 내부 구조를 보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상담실이 없는 상가 전문 부동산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상담실이 없는 곳이 장점도 있어요.
상담실이 없으면 완전 초보자 입장에서는 거기 취직해서 거기 사무실에 앉아만 있어도 사무실 사람들의 상담을 빠짐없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을 배우기에는 좋습니다. 반대로 경력이 조금이라도 쌓이고 만약에 이직할 공간을 찾는 거다, 이런 곳은 내 스킬을 만천하에 공개하는 꼴입니다. 거르는 게 좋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하는 상담실은 단순히 파티션으로 구분된 공간이 아니라 문이 달려있고 상담하는 게 잘 안 들리는 밀폐된 공간을 말합니다. 일곱 번째, 물건 공유를 해주는지 이걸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사실 상가 전문으로 얼마나 빨리 성장할 수 있느냐, 이 갈림길에 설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문제는 이걸 면접 볼 때 물어보면 초면에 신뢰가 될 수 있는 질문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스파이로 오인받을 수도 있어요. 바로 물건 정보, 즉 물건 카드를 서로 같은 사무실 직원들끼리 백 퍼센트 공유해주는지 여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제가 카페나 블로그, 유튜브 같은 걸 통해서 항상 이야기했다시피 우리가 상가 임대를 전문으로 하든 상가 매매를 전문으로 하든 아니면 아파트 원룸, 뭐 땅 이런 걸 전문으로 하든 내 경쟁력의 기준은 시장에서 매겨지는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내가 속한 그룹, 내가 속한 부동산에서의 경쟁은 무의미해요. 왜냐면 어차피 손님과 물건은 시장 가판대에 올라가 있는 거고 모든 중개인들은 비교적 오픈된 상태에서 경쟁에 임하게 되거든요. 결국은 그 매물이 그 매물이고 그 손님이 그 손님이라는 뜻입니다. 만약에 시장에 열 명의 중개인이 있는데 그 중에 여덟 명은 백 퍼센트 물건 공유가 이루어지는 그런 부동산에서 일을 하고 있고 나머지 두 명은 물건 공유가 한정돼 있거나 본인 매물만으로 경쟁을 해야 된다, 그런 부동산에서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 이 결과가 어떻겠습니까? 공유가 안 되는 곳은 있으시면 안 돼요. 이 공유가 된다는 수준이 자기 엑셀에 매물을 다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 수준이면 제일 좋습니다. 물건 카드를 서로 숨기거나 자기 거는 자기만 갖고 있고 이런 곳은 안 좋습니다. 부동산 사무실마다 내부 공유 수준이 전부 다 다르거든요. 물건 공유 수준을 정말 조심스럽게 물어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제가 면접을 보러 갔다 그러면 정말로 진심으로 나는 초보자다 이걸 강조를 하시고 진심으로 배우고 싶어서 또 상가로 정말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싶어서 지금 면접 보러 다니고 있다. 뭐 자격증은 있지만 개업할 돈도 없다. 여-, 나는 여기 진짜 뼈를 묻으러 왔다. 뼈를 묻을 부동산을 찾고 있다. 이렇게 밑밥을 충분히 깔고 면접 마지막에 물어보는 게 낫습니다. 왜 마지막에 물어보는지 그 신뢰도 이론을 보신 분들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아무튼 자칫 잘못하면 물건 도둑으로 의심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덟 번째, 경력이나 자격증을 숨기지 마세요. 상가 경력, 특히 그 이미 그 행정관청에 등록된 적이 있다 그러면 속이시면 안 됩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으면서 보조원으로 등록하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차피 구청에 등록할 때 전부 확인 가능합니다. 옛날에 등록했던 이력도 모두 다 확인 가능해요. 그리고 단 몇 주의 경력이라고 해도 느낌이라는 게 있거든요. 촉이 느껴지면 사람들은 경계를 하게 됩니다. 속 시원하게 털어놓고 입사하는 게 좋습니다. 종종 보면 뭐 커뮤니티든 어디든 개업을 바로 해도 된다는 식으로 의견들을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근데 그런 후기들을 잘 보면 대부분은 나는 몇 달에 직원 생활을 해봤는데, 아니면 뭐 일 년 넘게 뭐 일을 해봤는데 바로 차려도 될 것 같다, 여러분 바로 개업하세요 이러거든요. 근데 정작 그 말을 하는 사람들 본인들은 단 몇 달이라도 직원 생활을 해봤어요. 그래놓고 이런 소리를 합니다. 단 몇 주, 단 몇 달이라 해도 거기서 배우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경력자들이 보면 다 표가 납니다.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잖아요. 선배들과 잡담하면서 또 같이 숨쉬고 밥 먹으면서 얻는 배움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상당합니다. 유튜브에 보면 뭐 오 분, 십 분짜리 강의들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또 몇십만 명이 보는 그런 유튜버들도 있어요. 그런 강의 내용들을 보면 대부분 현장에서는 잡담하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들을 수 있는 수준의 이야기입니다. 몇 주나 몇 달의 경험을 무시하면서까지 각 커뮤니티에서 개업을 부추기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정말로 순수한 목적으로 커뮤니티 활동을 하는 사람인지 그거를 의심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물론 그런 후기들 대부분은 구십구 퍼센트는 상가 전문이 아닙니다. 저는 다른 파트는 안 해봤기 때문에 다른 파트에서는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런 면에서 만약에 생초보 공인중개사가 현장 경험 없이 개업해서 바로 일해도 된다, 이런 식의 주장이 만약 진실이다, 그런 시장에서 후발주자가 진정 먹을 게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일을 할 수 있는 거하고 그 기간에 돈을 벌고 있는 거는 엄연히 다른 겁니다. 상가 현장에서 일을 해본 사람이 이런 소리 했다 그러면 거진 학원 알바라고 여기도 좋습니다. 부동산은요, 믿음이 가지 않으면 믿음이 갈 때까지 뽑아놓고 믿음이 갈 때까지 대충 가르치면서 간을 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A한테는 한 달 후에 물건 공유를 해주고 B한테는 일주일 만에 물건 공유를 해주기도 합니다. 그 차이는 신뢰할 수 있느냐 없느냐 요거예요. 자, 아홉 번째, 한번 들어갔으면 일단 일은 좀 해보세요. 한 달 정도는. 이거는 조금 꺼내기 껄끄러운 이야기인데, 왜 보통 부동산들이 직원 뽑을 때 물건 보안에 신경을 쓰냐면, 간혹 다른 지역, 다른 상권에 있는 중개인들 중에 물건 목록을 노리고 잠입해서 취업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도덕적으로 심하게 더러운 방법이거든요. 저는 이 작업만은 안 했습니다. 유혹이 있거든요. 근데 안 했어요. 왜냐면 오래 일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하는 사람들이 역사적으로 꾸준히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부동산들은 채용 전에 또 채용한 후에도 당분간은 유심히 지켜봅니다. 부동산 입장에서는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는 조심해야 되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물건 공유도 한 달 후에 해주는 그런 내부 규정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 만약에 예외적으로 일찍 통과했다 그러면 일, 이 주 만에 공유를 해주기도 합니다. 한 번에 모든 걸 다 가르쳐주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단계적으로 가르쳐줍니다. 제 블로그하고 유튜브, 뭐 카페 같은 곳에서 상가중개 실무 영상을 즐겨보시는 분들은 본의 아니게 초보면서 경력자로 오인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면접 볼 때 초보라는 거를 각별하게 강조하시길 바랍니다. 농담이 아니에요. 열 번째, 부동산의 위치를 보셔야 됩니다. 부동산 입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예전에 많이 말씀드렸거든요. 입지에 따라서 워킹 손님의 차이가 있어요. 대부분 워킹 손님은 소장이나 오른팔 혹은 오른팔과 나머지한테 안내 기회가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앞에서 일 번 경우하고 이 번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부분에서 먼저 설명을 드린 거예요. 부동산 구조가 어떻게 돼 있는지. 상가 파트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의 적응 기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를 지금까지 꾸준하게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해를 하실 겁니다. 이 기간에는 손님을 안내를 해도 계약이 잘 안 돼요. 근데 그 기간에도 수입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사무실 위치가 좋아서 워킹 손님이 많거나 아니면 사무실 안에 베테랑이 있으면 그 사람들이 신입들 물건에 손님을 붙여서 팔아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워킹 손님이 많은 곳에 못 들어갈 거면 베테랑이 있는 곳에 들어가라고 한 거예요. 한 달에 한 개 정도 아니면 뭐 두 달에 한 개 정도 대신 팔아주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마지막으로 열한 번째, 개업보다 오른팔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개업보다 직원이 유리하다는 말을 잠시 하고 지나갔었는데 그 오른팔이 좋다고 이야기한 게 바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워킹 손님 때문인 것도 있어요. 오른팔이 되면 앞에서 말한 일 번 구조든 이 번 구조든 워킹 손님을 맡게 됩니다. 말이 뭐 맞는다고 그런 거지 독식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물론 애초에 워킹 손님이 적은 경우다 그러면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근데 입지가 굉장히 좋은 부동산이다, 워킹 손님이 끊이지 않는 부동산이다 그러면 어설프게 개업하기보다는 워킹 손님을 노리고 그 부동산에 뼈를 아예 묻을 생각으로 임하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입지 좋은 부동산들을 보면 오른팔들이 죄다 뭐 최하 오 년 이상 경력이 굉장히 화려하거든요. 이 사람들이 바보라서 개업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보통 역사가 깊은 부동산은 소장이 그 후세대한테 부동산 자리를 넘기기도 합니다. 이 넘긴다는 게 단순히 자리나 물건 목록을 넘기는 게 아니에요. 권리금 주고받듯이. 그거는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상가 쪽에는. 실제로 경쟁 중개업소들 중에 한 곳은 유명한 소장님 한 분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시면서 당시에 오른팔이 인수를 하셨거든요. 그분 같은 경우는 가만히 앉아서 말 그대로 아무 일도 하지도 않고 억대 연봉을 가져가고 있는 게 제가 아는 것만 해도 십 년 정도 됐어요. 이게 단순히 상가 중개 보수 수입이 아닙니다. 워킹 손님을 나눠주지 않는 게 대부분이에요. 나눠주는 곳이 있다 그러면 다른 부분이 좀 열악해도 최소 한두 달은 일해보는 게 좋습니다. 잔뼈가 굵은 소장님의 보호 아래에 활동하는 거하고 내 자격증을 직접 걸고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는 느낌이 확연히 다릅니다. 한 부동산에 오래 있을수록 점점 내 매물이 쌓이고 또 선배들이 그만두면서 내 입지도 좋아지고 후배들이 들어와서 새로운 매물을 계속 채워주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 계약률이 점점 올라갑니다. 대부분은 굳이 리스크를 안고 개업하는 거에 비해서 직원으로 진득하게 괜찮은 부동산 한 군데에서 진득하게 붙어서 오른팔 왼팔이 되는 게 개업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말한 거에 대해서 한 스무 가지 말했지 않습니까? 앞에 거하고 합쳐서. 저는 거의 이 중에 거의 모든 걸 모르고 상가 시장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를 상가 중개 초보자는 당연하고 경험이 많지 않은 상가 중개인도 당연히 모르는 게 정상입니다. 만약에 이런 거를 면접 볼 때 면접자가 질문을 한다 그러면 채용 담당자 입장에서는 도대체 정체가 뭐지? 혹시 스파인가? 경계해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반드시 질문하기 전에 제가 정말 상가에 관심이 많아서 뼈를 묻을 부동산을 찾고 있다, 미리 제가 인터넷으로 취업할 때 뭘 중점적으로 물어봐야 되는지 공부를 했다, 이런 식으로 밑밥을 충분히 깔고 질문을 던지시기 바랍니다.